할렐루야. 예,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예, 주님 앞에 또 나오셨는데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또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너무나 귀하고 복된 날, 예, 우리 하루 또 감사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말씀 1절부터 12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12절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아멘, 아멘. 예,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기쁨으로 늘 충만하십시오. 이 말씀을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기쁨으로 늘 충만하십시오.
예, 우리들의 영적인 삶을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지금 주의 말씀에 비추어 튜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제는 거룩이라는 것을 같이 함께 나눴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해야 된다. 오늘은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기쁨이라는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항상 기뻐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내야 되는 절대음 중에 하나는 기쁨이라는 그 절대음이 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11절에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기쁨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주님께서 말씀을 포도나무 비유를 쭉 우리에게 일러주셨는데, 그리고 또 더 포괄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말씀을 주심으로 우리에게 기쁜 소식 복음을 주심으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입니다. 내 기쁨, 여기서 내 기쁨은 예수님의 기쁨이죠. 주님의 기쁨이죠. 이 주님의 기쁨은 우리가 세상에서 누리는 기쁨과는 다른 것이죠. 항상 기쁨이 근본적으로 넘쳐흐르는 그 기쁨인데, 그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도 이 땅에서 예수님이 누리는 그 기쁨을 우리가 충만하게 누리는 것, 이것을 위해서 말씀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은 아버지의 마음이 들어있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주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기뻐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슬퍼하고 우울해하고 또 아니면 분노하고 증오하고 평강과 감사를 잃어버린 그런 상태가 아니라 평강과 감사가 넘치는 가운데 항상 기뻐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기쁨과 평강이 있는 삶, 그 삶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주시고자 하는 그런 풍성한 생명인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우리가 잘 알잖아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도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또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빌립보서 4장 4절에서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주 안에 있으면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세상에서 내야 될 음 중에 아름다운 음 중에 그 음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늘 얼굴에 인상을 쓰고 다니고 그리고 늘 슬픔을 지고 다니고 우울에 빠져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으면, 아니면 또 기쁨을 잃어버리고 성나고 화낸 모습으로 늘 살고 있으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무엇을 배우려고 그럴 것이고 무엇을 부러워하겠습니까? 도대체 우리를 보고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을 것이며 또 예수를 믿고자 하는 매력을 느낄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말씀도 하셨죠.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얼굴에서 빛이 어떻게 날 수 있겠어요? 우리 얼굴에서 빛이 나는 비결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하는 것입니다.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가 어려운 일들을 만나기도 하고 또 난처한 일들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감정이 있기 때문에, 감정 또한 하나님이 주신 거기 때문에 잠시 잠깐 슬픔에 빠질 수도 있을 것이고 또 잠시 잠깐 또 분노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슬픔과 분노가 나의 기쁨을 온종일 지배할 수는 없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잠시 잠깐은 우리가 슬픔과 아니면 분노에 그렇게 우리가 또 들어갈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그런 것들이 내 속에 있는 진정한 기쁨, 그 기쁨을 빼앗지는 못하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기쁨을 회복하고 그런 가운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는 기쁨이 있는, 그리고 기쁨을 다시 회복하는 그런 모습, 그런 모습이 이 땅에서 빛을 비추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은 어제 아니면 일주일 동안 몇 번씩이나 화를 냈습니까? 그리고 아니면 여러분은 어제 아니면 일주일 동안 얼마나 또 많은 시간을 슬픔과 우울함에 빠져 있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면 반대로 어제 하루 또 아니면은 또 일주일 동안 얼마나 기쁨 가운데 여러분 웃음을 터뜨리고 기뻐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밝은 얼굴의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땠나? 내가 우리 아내에게 어떤 얼굴이었나? 내가 우리 남편에게 어떤 얼굴이었나? 내가 우리 아이들에게 과연 어떤 얼굴을 보여주었나?
기쁨의 얼굴이었나? 아니면 짜증과 그리고 분노가 섞인 그런 얼굴이었나? 아니면 우울함에 빠져있는 그런 얼굴이었나? 한번 살펴보세요. 여러분이 어떤 표정을 하고 있느냐, 어떤 감정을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옆에 있는 분들이 야, 우리 엄마는 정말 예수 잘 믿는다. 야, 우리 아빠는 정말 멋있다. 예수 정말 잘 믿는다. 우리 아빠는 달라. 확실히 우리 아빠 속에 있는 예수님은 달라. 우리 엄마 속에 있는 예수님은 달라. 우리 할아버지하고 함께하는 예수님은 달라. 이런 소리를 과연 듣고 계십니까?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올해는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은 우리가 기뻐하기를 원해요. 그리고 그 기쁨이 있는 풍성한 생명을 살기를 원하고 그걸 통하여 일어나서 빛을 비추며 우리 하나님을 자랑하고 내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다시 한번 이 기쁨이라는 데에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맞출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시는데 그럼 기뻐해야지. 기뻐해야지. 억지로라도 여러분 기뻐할 수 있도록 스스로에게 선포하시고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냐? 낙심하지 말고 너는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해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이렇게 선포하시면서 기쁨을 자꾸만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이 땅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살아가는 빛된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 기쁨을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기쁨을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기쁨은 열매라는 것 혹시 아세요? 혹시 기쁨이 무엇의 열매인 줄 아세요? 기쁨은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입니다. 알고 계시죠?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보면 희락이 있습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기쁨입니다. 희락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맛보는 기쁨, 그리고 성령의 열매의 기쁨, 이 두 가지는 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성령의 열매도 우리가 예수를 주로 영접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내가 구주로 믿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며 열매를 맺게 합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내가 예수를 믿고 살아갈 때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는 날아가는 것이고 사라져가는 것이고 마귀와 사단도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가는 것이고 내 안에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기쁨의 나라, 희락이 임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예수님께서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자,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지요. 열매를 스스로 맺을 수가 없어요. 열매를 맺으려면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와 마찬가지처럼 가지인 우리가 열매를 맺으려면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어야 된다. 그것을 다른 표현으로 뭐라 그랬어요? 내 안에 거하라. 5절입니다. 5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살아야, 주님 안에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살아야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기쁨의 열매를 맺으려면, 또 기쁨의 삶을 살려면 예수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내 안에 참 구주로 모시고 그분이 나를 위하여 베풀어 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내가 경험하고 그 십자가의 사랑을 내 안에 품고 살아갈 때에 그 속에서 죄사함 받은 기쁨, 그 다음에 구원받은 기쁨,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기쁨, 이 기쁨이 내 속에 자리를 잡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기쁨은 세상의 기쁨과 달리 사라지지 않는 기쁨이요, 빼앗기지 않는 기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세상으로부터 얻는 기쁨들은 여러분 끝없이 공급이 돼야 됩니다. 끝없이 공급이 돼야 돼요. 세상으로부터 얻는 기쁨은 잠시 있다가 또 다른 것이 주어지지 않으면 내가 얻은 기쁨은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께서 주신 죄사함 받은 기쁨, 그리고 사망의 권세를 이긴 기쁨, 구원받은 기쁨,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유업으로 받은 이 기쁨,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은 기쁨, 이 기쁨은 우리가 빼앗기지 않는 것이요, 이 기쁨은 우리 안에 그대로 남아있는 겁니다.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이 기쁨은 항상 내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기쁨 때문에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기쁨은 어떻게 주어진다고요? 우리가 주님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 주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것은 바로 결국은 믿음이지요. 믿음으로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또 주님이 우리가 또 주님 안에 어떻게 들어갑니까? 우리가 주님 안에 들어가는 것을 보면 말씀을 지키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한번 볼까요? 자, 주의 말씀, 너희가 말씀을 지키면 주님의 사랑 안에 들어갈 수 있느니라. 그런 말씀이 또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계명은 뭘까요? 계명을 지키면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데 10절을 읽고 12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12절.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자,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비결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중에 말씀, 계명 중에 계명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 너희끼리 서로서로 사랑해라. 우리 가정 안에서 서로서로 사랑하시고, 그리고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먼저 서로서로 사랑하고, 여러분 이 사랑이 있는 곳에 바로 주님이 함께 계시는 것이고 주님의 은혜가 함께 있는 것이고 우리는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우리가 주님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비결은요, 예배입니다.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는 주님 안으로 들어갑니다. 또 여러분, 우리가 포도나무이신 주님에게 붙어있는 비결 중에 하나가 기도입니다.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자락을 꼭 붙잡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는 포도나무 대신 예수님에게 꼭 붙어있는 것입니다. 그 무엇도 우리를 떼어내지 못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주님 안에 들어가고 기도를 통하여 주님 안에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한없이 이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려면 우리는 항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셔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한다는 것은 주님이 나를 위해 행하신 일을 우리가 묵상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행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당신의 목숨을, 생명을 우리를 위해 아끼지 않고 십자가에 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면요, 십자가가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을 합니다. 십자가가 저와 여러분에게 선포합니다. 가르쳐 주십니다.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한단다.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한단다. 주님이 두 팔을 벌린 만큼 우리를 사랑한다는 말씀을 십자가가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이 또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겁내지 말아라. 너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너의 죄를 대속해서 내가 이렇게 죽었으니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너는 풀려 자유할 것이다. 죄사함의 복이 십자가에서 선포가 됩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것이 십자가에서 선포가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뻐할 수 있어요. 또 십자가가 우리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십자가는 실패인 것 같지만, 땅에서는 실패하는 것 같지만 아니라는 것이죠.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무덤 문을 열고 다시 일어나신 부활의 예수님이 바로 십자가 뒤에 있잖아요. 십자가 뒤에 빛나는 부활의 영광이 있잖아요. 십자가는 그 십자가 너머에 부활의 영광까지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세요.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한다, 그리고 내가 너를 위하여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었으니 너는 더 이상 죄의 종노릇 하지 않아도 된다. 구원받았다. 그리고 또 부활의 영광을 너에게 줄 거다 라는 귀한 말씀을 십자가를 통하여 듣게 됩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있으면, 이 구원의 기쁨이 있으면 저와 여러분은 이 기쁨을 가지고 언제나 항상 기뻐하며 기쁨을 드러내면서 밝은 얼굴로 이 땅에서 주님과 같이 해와 같이 빛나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2년도 그 어느 때보다 여러분의 삶 속에 기쁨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하루 여러분 슬픔이나 우울함이나 또 분노나 증오나 이런 데 묶이지 마시고 여러분의 영혼에 대하여 기쁨을 선포하시면서 기쁨으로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가 기쁨으로 충만하면 내일이 또 그럴 것이고, 그러면 2022년도는 여러분들이 기쁨의 연주를 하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하나님의 손에 들린 명품 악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 또 일어나 주의 말씀 듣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뜻은 기쁨입니다. 주님께서 이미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며 우리의 모든 죄를 친히 감당하셨습니다. 우리의 죄값을 주께서 이미 다 갚으셨습니다. 그리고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이끌어내시고 자유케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주께서 유업으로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한 사람들입니다. 이긴 자들입니다. 아버지, 이 승리와 이김을 우리가 마음에 품고 오늘 세상을 살아가면서 조금 힘든 일이 있고 조금 억울한 일이 있고 조금 분노할 만한 일이 있다 하더라도 슬픔이나 분노나 우울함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거기에 지배당하지 않게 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그만큼 나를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주께서 나를 위하여 예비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기뻐하고 우리 모두가 구원받은 것을 기뻐하며 하나님 주시는 이 기쁨을 빼앗기지 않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더욱더 주 안에 깊이 들어가 주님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기쁨을 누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기쁨이 내 얼굴에 드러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일어나 빛을 비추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내 속에 참 기쁨이 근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을 증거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2년도 한 해를 하나님 기쁨으로 충만하게 채우기를 원합니다. 그 기쁨을 통하여 내 영혼이 더욱더 강건해지게 하시고 우리 가족들이 나와 함께하는 이들이 더욱더 행복해지게 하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서 나를 통하여 드러나게 하시며 또 다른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바라거나 웃기는 육신의 질병으로 인하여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들 주님이 아시오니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가 크게 임하게 하시고 치료하시는 주님께서 고쳐주시고 나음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경제적인 것도 우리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힘들지 않도록 어렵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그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업을 책임져 주시고 또 부흥케 하시고 열매와 결실이 그치지 않도록 주님께서 은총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복을 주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나라에서부터 부어지는 비전과 꿈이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항상 기뻐하기를 다짐하고 약속하고 기쁨의 얼굴로 주님의 은혜를 증거하기를 또 결단하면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모두 모두에게 오늘 하루 주님 함께 하시면서 주님의 큰 사랑 가운데 주님 주시는 구원의 기쁨이 넘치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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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함께 하실 겁니다. 함께 하시면서 예, 주님께서 또 우리에게 기쁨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또 있는 자리에서 기도하시고 어제 수요 예배 못 들으신 분들 계실 텐데 올 한 해 기도 challenge, prayer challenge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 하나님 나라부터 해서 쭉 기도하면서 들어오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나 있는 쪽으로 좁혀 들어오다 보면 하나님 앞에 충분히 기도하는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요. 주님 주시는 기쁨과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얼마나 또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앞에 돌아갑니다. 아버지 주여 붙잡으신 성도들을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같은 삶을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안에서 아버지 주인과 더불어 깨끗하게 사랑받고 아버지 사함받고 주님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의 하나님 성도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바라고 나오기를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